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11월 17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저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이씨에스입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최근에 움직임이 나왔었던 게 재택근무 관련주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을 보면은 오늘도 코로나 확진자 수가 3,000명이 넘어갔죠. 이런 흐름이 이어지면은 이런 종목들이 한 번씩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 with 코로나 하면서 재택근무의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확진자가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다 보면은 반드시 또 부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좀 기다리셨다가 조정받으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5,700원, 5,500원, 5,700원, 5,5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급등하게 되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20% 이상 가볍게 올라가니까 뭐 20%, 30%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기준가 오면 한번 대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수익률 안내인데요. 2020년은 525.83% 수익이 누적이 됐었죠. 그리고 2021년은 10월까지 583%가 누적이 됐고요. 11월은 결과가 괜찮습니다. 그동안 중기 종목 가지고 있던 종목 또 정리를 했고요. 단기적으로 또 수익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이 또 쌓여가고 있습니다. 올해 전체적인 수익률은 원래 목표는 1000% 이상 그렇게 노렸었는데 12월까지 최대한 노력해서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 서비스에 대한 안내입니다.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문자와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1개월에 44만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내년이 되면은 또 이 상황이 바뀔 수가 있으니까 현재 가격에서 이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의 전화로서 상담 받아보셔도 되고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주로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지수 상황에 따라서 인버스나 레버리지 추천을 합니다. 매일 아침에 유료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요. 장중에 문자 메시지로 끊임없이 전달을 하니까 직장인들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니까요. 직장인 전업 누구든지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 1회 이상 전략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교육적인 부분까지 자세하게 녹화로 전달을 유료회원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적인 부분까지 활용하실 분들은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평택촌놈 TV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은 또 신규 동영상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11월 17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이씨에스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